제가 7월 동안 정말 잘 쓰고 좋아했던 제품들을 이제 공유해보려고 하는데 패션템, 뷰티템 다양하게 준비를 해봤습니다. 제 영상에 몇 번씩 다 나왔던 제품들 위주로만 등장을 하는 것 같은데요. 그 정도로 정말 진짜 좋아하는 제품들이니까 여러분들의 마음에도 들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나저나 저는 정말 마음에 드는데 카메라로 보니까 진짜 방이 너무 지저분해 보이네요. 요거는 브이로그 통해서 또 자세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우선 첫 번째로는 제가 진짜 강추하고 싶은 나시가 있어요. 제가 나시를 잘 안 입는 편이거든요. 왜냐면은 뭔가 이 부유방이 뿅 튀어나오거나 암홀이 너무 깊게 파여서 뭔가 내가 보기에 부담스럽거나 그래서 나시를 항상 피해왔었는데 요거는 단독으로 입어도 너무 오케이일 만큼 핏이 완벽해요. 솔직히 이게 딱 그 접점을 찾기가 너무 힘든데 제가 부유방 보이는 거 싫다고 했잖아요. 근데 그게 또 너무 커버가 잘 되는 걸 고르면 아예 좀 답답하게 핏이 된다 그래야 되나? 다 막혀 있어서 뭔가 개방감을 주는 부분에서 매력이 떨어져 보이고 요거는 딱 그 중간 접점을 아주 잘 찾은 제품이라고 생각을 해요. 부유방이 크게 부각되지도 않는데 그 특유의 핏 예쁜 여름 나시에서 나올 법한 그 시원한 무드도 잘 나오면서 너무 쫀쫀해요. 핏이 막 엄청 달라붙는 건 아닌데 적당히 달라붙는 그런 텐션감은 있어서 딱 그냥 보기 좋게 예쁘고, 아니 스트라이프 나시 뭐 특별한 거 없잖아요. 근데 이거는 입으면 고급져 보이고 특별해 보이고 모르겠어요. 링서울 진짜 나시 잘하는 것 같아요. 첫 번째 favorite템은 이 링서울 나시입니다. 진짜 너무너무너무 예뻐. 그리고 두 번째로는 샌들인데요. 10만 원 초반대에 샀었어요. 29cm에서 제가 이것저것 많이 보는 편인데 샌들이 신을 만한 게 한 7만 원, 8만 원부터 12, 13 정도까지가 딱 적당한 선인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뭔가 디자인 평범하고 다른 거랑 다 비슷비슷한데 요즘 막 샌들 18만 원, 20만 원, 막 30만 원 이런 제품들이 너무 많았어요. 근데 이제 가격이 높다고 해서 착화감이 좋은 건 아니었거든요, 항상. 그래서 저는 아까 그 가격대 위주로 많이 도전해보고 실패도 하고 해보는 편인데 이거는 굉장히 만족스럽습니다. 일단 컬러 때문에 산 건데 착화감이 정말 만족스러워요. 근데 이게 신기한 게 밑창은 소리 들리시죠? 딱딱한 편인데 신었을 때는 그 딱딱한 무게감과 연관된 불편함들이 1도 안 느껴졌어요. 근데 제가 이걸 신고 막 15,000보 걷고 막 이랬던 날들이 있었거든요. 근데 그때 그 발바닥은 안 아팠어요. 발 뒤꿈치는 그래도 이제 좀 뭔가 까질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15,000보 정도 걷고 샌들이면은 굉장히 양호한 상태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그냥 맨발에 착용해도 발톱이 막 많이 안 보여가지고 그 맨발톱 부끄러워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이 신기해도 좋을 것 같아요. 이제 패션템으로 시작을 했으니까 이제 뷰티템으로 잠깐 넘어올게요. 먼저 헤이네이처 어성초 토너. 요거는 제가 즐겨보는 유튜버분이 있거든요. 그 유튜버분 브이로그 영상에서 이 헤이네이처 어성초 토너가 자주 보이는 거예요. 근데 이거 제가 예전에도 진짜 잘 썼던 제품이란 말이죠. 그래서 그 다른 분 영상에서 오랜만에 보니까 너무 반갑더라고요. 제가 지금 20대 후반인데 20대 초반부터 이 토너를 진짜 잘 썼어요. 그때 제가 진짜 아직도 기억하는 게 무슨 화장품 테스트, 뭐 신제품 테스트 관련해서 무슨 체험을 했었었는데 그 화장품 하나를 잘못 써가지고 이 라인에 트러블이 정말 많이 나가지고 그게 다 없어지기까지도 진짜 많은 시간이 필요했었거든요. 근데 진짜 제가 그때 이 어성초 토너를 거의 달고 살았어요. 이번에 헤이네이처랑 진짜 몇 년 만에 다시 연이 닿게 돼가지고 이렇게 또 소개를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나 코덕이다 하시는 분들은 이 헤이네이처 어성초 토너를 모를 수가 없어요. 그 핫한 어성초의 원조가 헤이네이처 어성초 스킨이에요. 여름에는 덥다 보니까 피부에 열이 가득 받잖아요. 근데 그 열감을 케어를 안 해주면 메이크업도 잘 들뜨고 쉽게 무너지고 한단 말이죠. 그리고 또 전체적인 피부 컨디션도 안 좋고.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여름 가장 중요한 관리는 그 열감을 낮춰주는 진정 케어라고 생각하는데 그 케어에 이 어성초 토너가 아주 큰 도움이 돼요. 분사력도 좋고 산뜻하고 가벼워서 수시로 뿌리기 좋아요. 근데 이게 뿌리자마자 시원하니까 열감 진정시키기에도 좋고 진짜 천국을 맛보는 방법은 이거를 냉장고에 넣고 시원하게 쓰는 거예요. 세안을 하고 오늘 내가 첫 스킨케어로 뭘 바르는지에 따라서 오늘 내 메이크업의 컨디션이나 뭐 오늘 베이스가 얼마나 잘 먹는지 이런 게 판가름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가장 처음 사용하게 되는 제품은 순하고 가볍고 흡수 빠른 걸로 써주면 더 좋다 이거예요. 제가 20대 초반부터 이걸 썼었다 했었잖아요. 근데 그때는 이 어성초 토너랑 이 어성초 앰플 이렇게 두 개 진짜 잘 썼는데 그 두 조합이 그때 트러블 진정 케어 라인으로 진짜 유명했었어요. 몇 통째 써왔는지는 진짜 셀 수도 없을 정도로 많거든요. 집에 그냥 두세 개 정도는 여유롭게 구비해두고 하나는 그냥 냉장고에 아예 넣어놓고 하나는 방 안에 두고 하나는 화장실에 두고 바로 뿌리고 샤워하고 나서 이렇게 그냥 얼굴에도 뿌려주고 이 가드름이랑 막 이렇게 등드름 신경 쓰이는 곳 있죠. 거기도 막 이렇게 그냥 전체적으로 슉 뿌려주면 돼요. 진짜 왜 사람들이 헤이네이처를 이렇게 못 놓는지 처음 접한 분들도 꼭 한번 경험해보세요. 그리고 다음은 제가 요즘 진짜 좋아하는 블러셔 소개해드릴 건데 데이지크의 피치 블렌딩 이렇게 네 가지 컬러가 있는데 저는 여기서 두 가지 컬러만 써요. 1번하고 4번? 이 친구들은 너무 밝아가지고 굳이 제가 사용하지 않고요. 이 2, 3번 이 컬러들만 섞어서 써주는데 너무 예뻐요. 차분한 컬러는 전혀 아니에요. 뭔가 형광기가 살짝 섞여 있는데 이런 형광기가 피부톤에 잘 어울리네 싶고 분위기가 미쳤어요. 일반 블러셔 컬러 표현이랑 확실히 달라요. 요 2번 컬러를 저는 먼저 베이스로 바르고 그 위에 3번 컬러를 살짝 살짝 톡톡톡 올려주는데 2번 컬러는 뭔가 살짝 자연스러운 형광빛 살구예요. 근데 3번 컬러는 진짜 쿨한 빛도 살짝 섞여 있는데 그 피치빛도 섞여 있어서 그 중간 경계에서 왔다 갔다 하는 컬러거든요. 근데 거기에 형광기가 있어가지고 더 뽀용하게 올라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조합으로 바르면은 그 사진 속에서 블러셔 표현이 너무 예뻐 보여가지고 그날 사진도 잘 나오고 그냥 아이랑 립에 힘을 빼도 이 블러셔만으로도 너무 특별하고 예뻐 보여요. 제가 진짜 계속 바르고 다니는 애교살 섀도우인데 저 진짜 이렇게 사랑한 애교살 섀도우 처음이에요. 이 제품을 만나기 전까지는 그냥 여러 개 컬러에 들어있는 팔레트 그날 기분에 따라 골라 쓰고 거기에 있는 펄 컬러를 이렇게 그때그때 따라 다르게 바르면서 이렇게 살아왔는데 얘를 만나고 나서는 어떤 팔레트를 쓰든 무조건 애교살은 이거. 저한테는 이게 정말 공식입니다. 거의 2년 가까이 된 것 같은데요. 2년 반? 전체적으로 따뜻한 핑크빛인데 그 안에 뭔가 바나나빛의 펄이 살짝 섞여있다 해야 되나? 가까이서 제 눈을 봐도 애교살 컬러가 과한 느낌은 하나도 없거든요. 그러니까 2년 반 기준으로의 저의 모든 셀카에는 98%, 99% 다 이거일 거예요. 바람핀 적 없어. 그리고 다음 제품은 립스틱인데 오에니르 아워글로우 립 16호 루티나. 원래 멜로우 컬러도 잘 썼었는데 루티나 컬러 사고 나서 루티나만 쓰게 되는 것 같아요. 뭔가 지금 이렇게 보여지는 게 다가 아니라 바르면 더 이뻐지거든요. 진짜 이쁜 MLBB인데 막 답답하거나 뻔한 브릭 느낌으로 가득 차 있거나 그런 게 아니고 뭔가 모브 계열인 것 같은데 로즈 컬러는 맞는데 뭔가 오묘한 빛이 섞여 있어. 이게 막 엄청 따뜻한 컬러는 아니고요. 이게 그 중간 경계를 둥뚱 이렇게 뛰어다니는 컬러 같은데 가벼운 글로우 립 제품이다 보니까 지속력이 뛰어나진 않아요. 지속력 같은 거 신경 쓰지 않고 그냥 계속 좋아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리브러쉬 농축 가글액인데 올리브영에서 이게 상위에 있더라고요. 그래서 사봤는데 이게 저한테 훨씬 더 가성비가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컵이에요, 여러분. 그리고 여기에 선이 있거든요. 여기까지 물을 따르고 여기까지. 그리고 얘를 한번 펌핑해주고 이렇게 마신 다음에 하고 뱉어내면 돼요. 일반 쭈꾸미 가글은 진짜 빨리 닳잖아요. 그냥 한 2, 3일이면 금방 닳잖아요. 근데 얘는 농축 가글액이어서 이렇게 한 번 펌핑한 걸로도 충분하기 때문에 더 오래 쓸 수 있고 그리고 막 엄청 화하진 않아요. 그냥 적당히 개운해 이 정도? 그래서 그런 화한 자극도 좀 적기 때문에 좀 더 편하게 구강을 신경 쓸 수 있어요. 그리고 이제 다음으로 살안타템을 추천해드릴 건데 제가 이거 진짜 잘 입고 다녀요. 이런 살안타 가디건을 최근에 몇 개 샀는데 이게 저한테 1위. 이건 이제 후드가 달려있는 후드 버전 가디건인데 딱 이쁘게 박시해요. 그리고 스트링 조여가지고 좀 핏 조절할 수 있고 아까 이 링서울 나시랑 같이 매치해서 진짜 잘 입고 다녔어요. 이 후드가 없으면 좀 심심한 경우가 있거든요. 왜냐면은 저렴이 볼레로가 많으니까. 지금도 대충 걸쳤는데도 예쁘죠. 뭔가 부유방이 신경 쓰이는 나시도 이거랑 같이 입어주면 걱정이 없어요. 스카이 블루 컬러도 있고 핑크도 있고 블랙도 있고 한데 화이트랑 블랙은 일단 무조건 기본템으로 하나 가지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두께도 엄청 얇아가지고 더위 걱정도 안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다음 브라인데요. 제가 이 브라 너무 궁금했어요. 베리시. 인스타 광고로도 많이 봤고 유튜브 광고로도 많이 봤고 지그재그에서도 계속 보이고 29cm에서도 계속 보이고 해가지고 진짜 궁금했거든요. 근데 이제 사려고 하는데 그 플랫폼별로 구매할 수 있는 컬러 사이즈가 너무 다른 거예요. 저는 이거 어디서 샀지? 지그재그인가 29cm에서 샀는데 이 사바나 그린 컬러가 일단 너무 갖고 싶어서 이거 사봤고 기본으로 블랙 샀는데 이거 진짜 찹쌀떡 같아요. 너무 부드럽고 쫀쫀해요. 뭔가 그 말로 표현할 수 없는 느낌이 있는데 제가 지금 입은 건 다른 거거든요. 근데 이것도 제가 여태 가진 브라들 중에서는 부드럽다고 생각했는데 얘랑 비교해봤을 때는 얘가 훨씬 부드러워. 그리고 진짜 쫀쫀하고 텐션감도 좋고 입었을 때 진짜 엄청 잘 모아줘요. 진짜 엄청 잘 모아줘. 제가 이 모아주는 브라를 좋아해가지고 잘 모아준다 하면은 광고 보고 그냥 다 사고 막 그러거든요. 근데 이거는 진짜 진짜 완전 잘 모여요. 제가 지금 속옷을 입고 차가지고 좀 그렇긴 한데 이제 여기 부유방이잖아요. 여기 부유방 옆에 부분에서도 싹 이렇게 모아줘가지고 진짜 완벽한 핏을 만들어줍니다. 근데 일단 여러분도 속는 셈 치고 이거 블랙으로 먼저 하나 꼭 사보세요. 진짜 완전 이렇게 뭐라 그래야 되지? 슉 이렇게? 진짜 잘 어울려줘요, 아무튼. 그리고 다음으로는 마뗑킴 백팩인데 이거 산지 한 몇 달 됐는데 사고 나서 진짜 잘 들고 다니고 뭔가 솔직히 편한 가방은 아니에요. 왜냐면은 뭐 열 때마다 이렇게 열어서 이렇게 다시 잠그고 해야 되니까. 근데 그걸 감수할 만큼 너무 이뻐요. 이렇게 그냥 매도 이쁘고 이렇게 걸쳐도 이쁘고 제가 거의 한 달에 한 번은 꼭 일본을 가고 있는데 그때마다 이 가방을 진짜 너무 잘 들고 다니고 있어요. 정말 여행 다닐 때 너무 유용한 가방이에요. 다 들어가고 무겁다 싶을 때는 백팩처럼 들면 무게가 분산돼서 좀 괜찮아지거든요. 그래서 편하고 웬만하면 어느 룩에나 다 잘 어울려요. 핑크도 하나 살까 생각 중이에요. 너무 잘 들고 있어가지고. 자, 그리고 다음으로는 이제 악세사리 두 개 추천해드릴 건데 이제 이거 노피셜 노피스라는 브랜드의 목걸이인데 블라우스나 원피스류한테는 안 어울리는데 웬만한 캐주얼 코디에는 진짜 다 잘 어울려요. 특별한 디자인은 아니거든요. 그냥 리본 있고 체인 두 개 있고 별 있는 건데 이게 딱 이렇게 연출을 해보면 목걸이 자체가 굉장히 완성도 있고 멋있고 막 귀엽고 키치하고 그냥 너무 귀여운 목걸이에요. 근데 막 생각보다 엄청 튀지는 않는 daily lovely 키치 무드. 이제 다음으로는 카나리 제품인데 카나리 진짜 너무 좋아요. 악세사리 분위기 다 너무 이쁜데 가격대가 저렴하거든요. 이거는 이렇게 리본을 묶어주면 되는데요. 사이드로 해가지고 스카프식으로. 근데 이 리본을 너무 크게 묶으면 좀 촌스러워 보일 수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리본 살짝 조그맣게 해주고 옆으로 틀어주면 되는 거예요. 근데 이제 이 끈 길이가 길어요. 그래서 바지까지 닿거든요.
허벅지까지 내려와요. 근데 그 포인트가 또 멋있어요. 이거는 컬러가 하나밖에 없었던 것 같은데 블랙이나 막 연핑크 아니면 레몬 버터 컬러 막 이런 걸로도 있었으면 좋겠어요. 깔별로 다 사게. 그리고 이제 다음은 브렌다 브랜든의 버뮤다 데님인데요. 빨리 도착하는 상품이어가지고 큰 기대는 안 하고 샀었거든요. 근데 진짜 제 인생 반바지가 되었어요. 이게 통이 커가지고 입으면 벙벙한 스커트처럼도 보여요. 근데 이게 딱 기장감도 예쁘고 적당히 박시하고 허리는 또 예쁘게 잡아주고 해가지고 부해 보이진 않는데 그 예쁜 버뮤다 특유의 멋쟁이 핏이 나오는 거예요. 제가 요즘에 이 팬츠랑 위에 블라우스 입는 코디를 정말 좋아하거든요. 뭔가 위에는 좀 적당히 샤랄라한데 오버핏 블라우스, 그리고 밑에는 벙벙한 버뮤다 반바지. 그렇게 입으니까 되게 내추럴 러블리 스타일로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서 그 코디에 빠져있는데 블라우스는 항상 바뀌어요. 근데 바지는 항상 얘로 고정이에요. 컬러도 진짜 딱 세련되게 잘 뽑혔는데 핏이 진짜 어마무시하게 예쁘다는 거. 이렇게 저의 7월 페이보릿템 정리가 끝이 났는데요. 마음에 드셨나요? 이렇게 오늘도 제 영상을 보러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꼭 또 만나요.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안녕.
Did if it was not for you. I'm hard-headed, far away from being bulletproof. And you were sweeter than the sugar hitting every tooth. Yeah, like a drug, you were so addicted.